방글라데시 수도 다카. 큰 길과 이어지는 작은 길에도 집안문을 나서면 차와 오토바이가 달리는 곳. 판잣집과 아파트가 어우러진 풍경으로 삶의 무게가 온전히 다가오는 곳입니다. 빈부의 차이를 잠시나마 잊을 수 있는 곳. 학교. 삼성빌리지 12호는 더큰 나눔을 위해 집이 아니라 학교를 찾았습니다. আমাদের স্কুলে অনেক কিছু পরিবর্তন হয়েছে যেটা আগে ছিল না বর্তমানে আমাদের স্কুলে এখন অনেক কিছু আছে যেটা আগে সায়েন্স ক্লাব সুন্দর এটা হয়েছে যেটা দেখে আমার খুবই ভালো লাগছে আমার অনেক খুশি যে আপনারা আসার পর আমাদের স্কুলের অনেক উন্নতি হচ্ছে আমার স্কুলে লাইব্রেরি আছে আমরা লাইব্রেথ বই পড়তে পারি নিজেরা নিজেদের মতো গল্পের বই পড়তে পারি 우리 회사는 다카 지역의 내게 학교에 레인보우 우산을 닮은 학생과 학부모들을 위한 대기 시설과 실내를 꾸며주는 도색, 우리 회사가 기증한 컴퓨터로 만들어진 멀티미디어실, 도서관과 과학실, 어둠을 밝혀줄 태양광 LED 가로등을 설치 지원했습니다. 또한 학생위원회를 구성, 스스로 환경 지킴이를 실천하도록 해 학교 곳곳에는 그 성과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Especially our students are poverty-stricken. They have been benefited f o your kind help. Uh, for uh, lab help, for ICT help, and uh, for environment training and financial help and others. Very, very attentive, being benefited from your projects. 오늘은 삼성빌리지 12호 학교에 현장 임직원들과 지점 직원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모두가 한마음으로 삼성빌리지 12호의 마지막을 준비합니다. 임직원 모두 화가로 변신, 손에 쥐어진 붓에 정성을 다해 솜씨를 뽐내봅니다. 이어진 운동회. 임직원 모두가 동심으로 돌아가 행복한 순간을 만끽합니다. 이제는 세계인의 놀이가 된 전통놀이를 다 함께 즐겼습니다. 모두가 잘 참여하셨고, 좋은 게임을 즐겼습니다. 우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든 기관이 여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제가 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을 만나고 싶어요. 너무 기뻐요. 이야기하고 싶어요. 하지만 당신은 너무 바쁘세요. 그리고 당신과 이야기하면 너무 기뻐요. 그리고 나는 당신과 행복할 것입니 삼성 빌리지 12호의 마지막 여정. 내기학교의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Uh, dear student, so your team, beyond the, your small uh, school, will become great impact, great, uh, uh, great force that c h a n g e the Bangladesh uh, and world. 새롭게 희망의 도전을 함께한 곳, 방글라데시 삼성빌리지 12호는 기존 사업과는 다른 도전과 극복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끝내 끝을 보여준 모든 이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